쟤네 엄청 탱탱한데? 탱세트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선열? 선열에 오랑 선열 가고 나머지는 탱탱 가야겠다. 이건 뭐 어떻게 버틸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 딜교에서 밀렸다. 잡았어. 잡았어. 뭐, 람모야, 람모야, 제발.
구른다.
람모야, 제발. 람모야, 제발. 그렇지! 자, 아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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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줘, 빼줘. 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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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람모야 지켜줄게. 람모야 지켜줄게. 람모야 지켜줄게. 그렇지. 어. <laughs> 아. 지금 내가 킬을 먹은 게 아니라서. 좋아. 와, 이거를, 와, 이거, 야, 이거 판정, 이거 너무 아니지 않나? 아, 이건 좀 아니지. 람머스가 top에서 이득을 굉장히 많이 받기 때문에 top을 좀 신경 써주는 모습. 이렇게 케어가 되면은, 이렇게 역갱이라도 봐주면은 top 라인은 할만하거든요, 솔직히. 오늘 시작부터 나쁘지 않아. 내가 던지지만 않으면 문제 없을 것 같아. 나이스! 우리 콩벌레 뭐야? 짐승 같은 새끼. 얼마나 더 잘할 생각이야. 광해검 왔으니까 얘 데미지 되게 아플 텐데. 바지칸! 어딜 감히! 어? 선방 맞고 시작하면 넌 죽는 거지 그냥. 건방져? 굉장히 건방져? 이제 안 돼. 바지칸! <laughs> 좋아! 진심 강펀치! 레전드! 역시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 팀원들이 나를 밀어주고 내가 팀원들을 믿는다면. 녀석 빠른걸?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하지만 괜찮아 괜찮아. 나 빼, 나 빼, 나 빼, 나 빼!
쇼타임!
나 빼! 이것이 진심 펀치! 드디어 나의 통안의 서러움 여기서 푼다. 잘 큰 세트 이렇게 돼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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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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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밀 한번 미쳐 내절 한번 쳐보지?
마무리.
좋아! 이거는 우리가 너무 강력하다. 이거는 질래야 질 수가 없다. 이건 우리 그냥 빨리 끝내는 거 어때? 아이 진짜로 씨. 그러자! This is 권왕! 새끼야! 아, German suplex 아주 시원하게 그냥 대가리 꽂아버리네 그냥. 아, 통하네. 통하네 세트. 3연승, 파죽의 3연승. 아, 좋아요. 세트 지리네. 아, 가슴이 따뜻해집니다.
First Blood.
바로 가, 바로. 그렇지! Bottom이면은 German suplex stun! 좋아! 좋아! 좋았어! 오케이. 파죽의 4연승. 좋아요. 아, 좋다. 그렇지! 뭐지? 좋아요. 2대1 싸움도 이겨내는 남. 아! 아, 이게 2가 먼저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뭐 하려고? 뭐 하려고? <laughs> 땡겨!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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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의 주먹! 아, 까비. 가자. 와, 대응 좋았다. 대응 좋았다. 야, 이걸 왜 들어가, 이 멍청아! 야, 수호야! 수호야, 너만 믿었는데! 수호야! <laughs> Nice! Nice! 나 빼, 나 빼.
좋아! 좋아! 이거지! 그 틈을 비집고 들어가 스턴 빵 날리고 W 빵! 진짜 대범한 세트 플레이. 개 지렸다. 갑시다. 오늘 연승의 바람 기세 잡았죠? 예, 기세 완전 잡아버렸죠? 안된다! 그건 아닌 것 같아! 그건 아닌데? 가자. 나랑 같이 가자, 오빠. 나랑 같이 가자, 오빠. 좋아! 쭉 밀자. 쭉 밀자. 그냥 빨리 빨리 끝내고 빨리 빨리 연승 가자. 연승 가도 달리자. 아, 오늘 파죽의 3연승 좋습니다. 아, 좋아요. Not bad, not bad. 어떤 분이실까? 에이, 뭐야. 에이, 뭐야, 이게. 아이, 뭐, 압도적이네. 압도적 질량이네. 아, 이제 좀 행복 시작인가? 이제 행복롤 시작인가? 진짜 너무 팀은 망게임이에요.